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최규희입니다. 성장판 검사에서 성장판이 거의 닫혀간다는 진단으로 걱정이 되셔서 문의를 주셨네요. 성장판이 거의 다 닫혀가도 키 크려는 노력만 한다면 숨은 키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키 크는 방법은 초등학생과 중고등학생 사이 큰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먼저 반드시 일찍 자고 운동을 많이 해야 합니다. 성장판이 닫혀가는 속도는 늦게 잘수록 그리고 신체 운동이 적을수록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늦게 자고 움직이지 않는 생활 습관이 키를 방해하는 제일 큰 요인이 되기 때문에 꼭 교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외모에 관심이 많아지는 시기인 만큼 다이어트를 하겠다, 몸을 키우겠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굶거나 카페인이 들어간 다이어트 보조식품들을 먹거나 혹은 과도한 근육운동, 단백질 쉐이크 등을 먹으면 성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게끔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음식과 같은 경우 초등학생 어린이와 마찬가지로 칼슘 섭취가 필수적이며 하루 3끼 골고루 먹고 특히 생체 이용률이 높은 육단백질을 매 끼니 먹어줍니다. 그리고 음료수, 초콜릿, 과자, 라면 등 지나친 군것질을 삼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체형 교정은 필수입니다. 급성장기에 자세가 나쁘면 척추 측만증 혹은 거북목, 어깨 말림 등 체형의 변화가 많이 생기는데요. 이런 비틀어진 체형을 바로잡아주면 1에서 2cm 이상 더 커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성장을 방해하는 빈혈이나 알러지, 성장 호르몬 부족 등의 문제는 없는지 전반적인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